게장을 철판에 고?
뭐야, 왜 물에 부어? 물이요?
지금 비주얼로 봐서 맛없어 보여요.
맛없어 보여.
뭐예요? 우와! 게장라면이에요?
그렇지. 라면 스프는요, 라면 개수에 반만 넣으시면 그래도 여기에 파만 좀 넣어가지고.
반만.
그리고 참고로 꽃게를 그냥 넣어서 끓이면 어떨까요? 라고 이제 상상할 수 있는데 아니요. 구워야 저 맛이 납니다. 구워야 돼요.
비주얼도 세고 냄새도 막히네.
기가 막히지.
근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아, 갑니다. 들어갑니다, 민호. 자, 민호. 어이.
오.
자, 민호.
너무 맛있다.
잠깐만.
와.
찐이야, 찐. 아, 먹고 싶잖아요.
진짜.
오, 찐이다.
와, 이거 진짜 미쳤네. 양념게장이 지금 냉장고에 있다. 양념게장, 라면 한 봉지. 지금 바로 try.
Right now.
와.